어서 오세요, 어서 오세요.
스파이크 돌격.
저 멍청한 녀석들은 누굴 상대하는 건지 모르나 보네.
어? 아, 총이, 아, 총이 여기는
정신 못 차리게 두드려 팰 테니 마무리 잘 부탁해.
랜덤.
랜덤이구나.
어, 스돌 해본 적 없어요?
어, 예전에 한 번 있어요.
아, 진짜요?
여기는, 아하.
어, 목소리 뭐야? 오.
호이, 팀, <laughs> 아이, 그럴 리가, 그럴 리가.
대장전 중.
오, 잠시만. 메인에 두 명인데? 에이다.
궁극기가 준비됐어.
아이, 치즈 냠냠. 고마워. 제인보 묘길 따로 가겠어. 내가 지켜줄게, 윤혜. 마, 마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 잠시만. <laughs> 내가 지켜줄게. 마.
30초 남았습니다.
어, 조심, 조심.
내가 지켜줄게.
좋아요, 좋아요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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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
아, 아, 오늘 있나?
어라.
아이, 테나, 반갑습니다.
와.
아, 내가 지켜주려고 했는데. <laughs>
움찔하면 지는 거다.
눈이 침침해가지고
아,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 그럴 수 있어요.
여기 총 발견.
지켜준 거 맞습니다.
괜찮습니다. 그럴 수 있어요.
오케이. 아, 이제 진짜. 나 방송을 두 개 치고 있어. 아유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
아우, 시끄러워.
딱 거기.
오,
오씨, 제이모 목소리 개좋지 않아요? 어, 나 순간
A군요.
더 잘 숨었어야지.
반할 뻔했네.
아, 감사합니다.
비도 있어요?
어, B인가?
스파이크 설치.
아니야, C다.
C구나.
으, 으, 오, 오이! <laughs> 브리핑 잘하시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땀.
브리핑만 잘합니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네.
C 지점 적 발견.
너는 내 거야.
준비 완료.
어머.
오, 좋아요, 좋아요.
브라보.
어, 나도 크로남 마셔.
무결점 플레이. 너희들 장난이야 뭐야?
음악을 점프래. 조준점이요? 조준점 오리입니다. 귀엽죠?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
저 인간들의 생각은 내가 대신 살아주는 거지.
와,
고마워.
어머!
메흐시.
뭐야, 뭐야.
어머, 나 방금 무서운데? 조준점 귀엽다고요. 감사합니다. 뭘 좀 아시네.
아, 고마워요, 고마워요.
내 생각엔 이거 C도 조심해야 하거든. 아, 루네씨, 테나, 테나. 너무 오랜만인데, 루네씨? 보고 싶었잖아, 우리 공주님.
어, 뷔페? 어, 어허.
<laughs>
B, C 둘 다 있구나.
어.
어, 어, 조심조심.
잠시만. 저 친구는 컷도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
그러니까 너무 오랜만이다. 저 친구는 커트했습니다.
이렇게는 안 되지.
우리 윤해 지켜볼까?
네.
여기 총이다.
어,
컷도.
아마 근데 C가 아니라 B일 것 같긴 한데.
시끄러운 친구는 컷해야지. 아, 이미 설치가 됐네.
여길 지킬게.
제가 가려드림.
여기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. 라스트 원은 있죠.
이건 내 예상과는 좀 다른데.
이 쓰셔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지난다 이제.
설마 이게 진짜 먹힐 줄 알았나?
아, 윤해 잘하는데? 아, 이게 레이나도 그리고 피닉스도 시끄럽구나.
공수 교대.
그럼 둘 다 커트지.
매치 포인트. 저쪽은 쳐다보는 거야.
티어가 <laughs> 어디냐고요? 저 티어 플래티넘입니다.
알지?
우와, 아이 그 티어가 저는
각오 단단히 하자고.
고마워.
브론즈인데,
물랭이에요, 물랭. 완전 물랭.
이 기세를 이어나가자.
루네씨 오뱅아 감사합니다.
전 브론즈인데 이상하다?
뮤씨 테나. 네? 아, 이제 진짜 보여줘야겠네. 아, 저 근데 손이 안 풀리거든요. <laughs>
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
아우, 잠시만.
A에서 적들 발견.
잠시만.
재장전 중.
살려주세요. <laughs> 저는 아이언 3입니다. 오, 잘하시는데?
재장전 중.
오,
아니, 잠시만. 감도가 왜 이렇게 오늘따라 높은 것 같지? 기분 탓인가?
너무 느리잖아. 여기야.
룰렛에 운이 좋았던 류 등장이요.
함정이 파괴됐어.
좀 많이 좋으시긴 했어.
재장전 중.
와, 아이,
오늘은 버추얼이군요. 네, 오늘은 버추얼 꼈습니다.
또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그러면은 평소에는 그 캠방도 하시나요?
아니요, 저 집토 껴요, 집토.
아, 집톡.
30초 남았습니다.
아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게 저는 캠을 키기에는 저 캠이 없어요.
아, 저도 캠이 없습니다. 네. 아, 근데 그, 이제 방캠을 가끔씩 궁금해 하시더라고요, 사람들이.
여기 총 발견.
그래서
제 방? 완전 더러운데. <laughs> 완전 쓰레기장. 돼지집이에요?
아, 제 방도 마찬가지라 캠을 킬 수가 없어요.
<clears throat> 류씨 500원 감사합니다. 아, 진짜요? 저도!
투하.
아, 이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
그니까요. 어쩔 수가 없어가지고.
오잉, 오잉. 어. 오! 오!
어어어어.
<laughs> 나 여기 안 마실 줄 알았어. 못 본 걸로 하자, 얘들아. 나 진짜 민망했다, 방금.
여기야.
적 발견. 잘 안 보일 거다.
저기 있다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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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A 지점 적 다수.
아, 너무 민망했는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 한번 버텨보시지.
와, 아니 잠깐만. 이게 맞나?
내가 분명 <clears throat> 우리 윤혜 씨를 지켜주려고 했거든?
류님 어서 오고요.
근데 죽었어.
아, <laughs> 어서 와요, 어서 와요.
지켜줄 수 없는 운명이었어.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왜 레이나 스킨을 주고 있지? 나는 우리 체임버 스킨 주고 싶었는데?
사플, 아, 각자 도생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요.
아, 진짜. 어머. 아.
감사합니다.
<laughs> 체임버 따라하기 재밌다.
적 발견.
<clears throat> 아, 체임버 목소리 진짜 좋다. 데려가고 싶다. 납치하고 싶다.
저리 비켜!
<gasps> 제 <clears throat> 궁 썼네. 통나무 안 하냐고요? 그게 뭐야?
어, 제가 대신 맞아드렸습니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<laughs>
<gasps> 너무 좋은데요.
우리 귀엽다.
준비 완료.
오!
공격팀 승리.
그쵸, 우리 귀엽죠? 말 좀 하시네.
<laughs> 귀여워, 귀여워.
말 좀 하시네. 아, 팔로우 감사합니다. 남자분 부럽다고요? 통나무로 승패를 할 수 있어? 아, 진짜?